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의 말씀을 중심하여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 앞선 말씀에서는 세리였던 레위, 곧 마태는 자신을 불러주신 예수님의 그 부르심을 계기로 자신의 지난 과거의 잘못들을 회개했고요. 이제 제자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에 대한 그 기쁨과 또 어, 감사의 표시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다른 세리들과 또 많은 사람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서 큰 기쁨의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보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시선은 곱지 않았고요. 결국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면서 과연 지금 저 자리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옳은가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면서 이 논쟁에 불을 붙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을 의사로, 그리고 그곳에 모여 있었던 많은 사람들을 병자로 비유하시면서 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가 없고 병든 자에게야 의사가 쓸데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셨고요. 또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토록 멸시했던 이 세리나 또 창기들뿐만 아니라 질문을 던지고 있는 그들 역시도 영혼의 질병을 앓고 있는 그런 죄인일 뿐이며 동시에 그러므로 그들 모두에게 구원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바리새인들과의 그 식사 논쟁에 대해서는 일단락되는 듯 했는데요. 그런데 그 논쟁이 끝나자마자 또 곧바로 또 다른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장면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이번에는 소위 금식 논쟁이라고 해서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또 이번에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까지 합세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본인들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고 있는데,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라는 내용의 문제 제기였습니다. 물론 앞선 이 식사 논쟁에서 어, 이어서 곧바로 지금 이 금식에 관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으로 봐서 이미 이 질문 자체가 어떤 악의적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것보다는 실제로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행동 또 제자들의 행동에서 이해할 수 없음을 그들이 느꼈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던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금식은 그들의 경건의 어떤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모세가 율법을 받으러 산으로 올라갔던 때, 그리고 내려왔던 날로 여겨지는 이 목요일과 월요일, 즉 일주일에 두 번씩 정기적으로 금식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 종, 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을 계속해서 존경을 받고 또 기득권을 가지려고 그 횟수를 늘려가면서 금식을 열심히 해 보였습니다.
그만큼 당시 바리새인들과 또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는 이 엄격한 금욕 생활의 일환으로서 정기적인 금식을 행하면서 그들의 생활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보기에 전통적인 금식 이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금식은 하지 않고 오히려 잔치에서 그렇게 즐기고 있는 모습, 심지어는 그들이 죄인이라 손가락질했던 세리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들이 인간적인 눈으로 판단하면서 분을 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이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순전히 인간적인 뜻과 그들만의 규칙 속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하는 금식이었고요. 심하게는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행동에 불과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 상반절의 말씀에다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이처럼 그들의 이 인간적인 금식, 보여주려고 하는 금식에 대해서 이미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들의 금식은 어, 이처럼 금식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강한 표지임에도 그들은 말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 거꾸로 인간 중심의 규칙과 계획을 세워서 행하는 이런 금식은 오히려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는데 방해가 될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의미의 금식은 무엇이겠습니까? 어, 저도 금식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이 금식할 때 식욕이라는 것은 인간, 인간의 그 가장 기본적인 욕구이기 때문에 그것을 억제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금식을 통해서 식욕을 억제하는 것으로서 자신의 세속적인 어떤 욕망들을 절제하고 억제하면서 나의 마음을 오직 하나님의 뜻에 맞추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 강한 의지의 표시가 바로 금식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참된 의미의 금식은 단순히 그냥 음식을 먹는, 먹지 않는 그 자체가 아니라 나, 내 안에 있는 세속적인 욕망과 모든 욕심과 탐욕, 이 모든 것들을 다 절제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이 바로 참된 의미의 금식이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지금 바리새인들의 금식 역시도 진정한 의미의 금식과는 거리가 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께서 그들이 지금 제기하고 있는 이 금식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몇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하시면서 그들에게 교훈해 주시는데요. 먼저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먼저 바리새인들의 비판에 대해서 혼인집의 비유를 들어서 교훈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혼인식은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쁜 날로 여겨졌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유대인들은 정기 금식 날이었던 또 월요일이나 목요일 그 이 정기 금식 날이 되었어도요, 만약에 그날에 결혼식이 있다면 그 결혼의 기쁨이 금식으로 인하여서 깨어질 수도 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 기간만큼은 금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혼인식만큼은 금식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당시 시대적 배경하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은 신랑으로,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은 손님으로 비유하면서요, 이처럼 감격스럽고 기쁜 잔칫날에 이 초대한 손님들에게 금식을 시킨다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행동이지 않냐라고 교훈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금식 자체를 문제로 삼으신 것은 아니셨고요, 단지 지금이 금식할 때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 결혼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처럼 그 자체만으로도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하는 이 날, 그 기쁨의 날은 축제의 날이기 때문에 슬퍼할 이유가 없고 금식할 이유가 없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신 목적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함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안에서 거하는 사람들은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자유, 곧 하나님의 자, 자녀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금식하면서 슬퍼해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금식을 해야 할 때는 언제인가? 그것이 이어지는 삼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여기서 신랑을 빼앗겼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하는 그런 문장인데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빼앗기는 그런 어려움과 절망의 시기에야 비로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금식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은 그들의 어떤 인위적인 금식, 사람에게 보여주면서 경건함을 과시하기 위한 금식, 마음에서는 원하지 않지만 어떤 규칙과 전통과 고정관념과 어떤 그런 것들에 얽매여서 마지못해서 하는 그러한 금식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무가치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금식에 얽매여 있는 마음의 자세를 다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진정한 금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 혼인집의 비유를 통하여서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에서 또 다른 이 비유를 들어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릇된 생각을 더욱 명확하게 교훈해 주시는데요. 삼십육 절에 보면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우리 어머니들은 잘 아시겠지만요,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이게 떼어내어서 낡은 옷을 기우는 데 사용하게 되면 이제 나중에 이 낡은 옷을 세탁을 했을 때 새 옷에서 뜯어낸 그 옷감이 물을 흡수하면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그 기웠던 부분들이 이렇게 뜯어지게 찢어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 새 옷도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낡은 옷도 사용하지 못하게, 이 둘 다를 못 쓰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지금 그 비유를 통해서 지극히 인본주의적이고, 어, 인본주의적인 그러한 종교에 물들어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낡은 가치관, 그러한 낡은 가치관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 화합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 옷에서 뜯어낸 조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복음을 상징하고요, 낡은 옷은 유대인들의 어떤 전통, 또 그들의 어떤 고정관념, 또 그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 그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인한 그 복음과 유대인들의 이 전통, 그들의 고정관념과는 서로 하나가 될 수 없고 오히려 서로에게 피해를 줄 뿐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교는 겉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라고 했지만 그들의 실상은 어땠습니까? 인본주의적으로 치우쳐서 뭐 그야말로 타락할 대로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조상의 어떤 유전이나 전통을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보다도 더 우위에 두는 그러한 잘못을 범하여서 예수님께 책망을 듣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그들의 모든 전통이 다 무익하고 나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다만 어떤 전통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보다 위에 두어서는 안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전통과 가치를 또 최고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인본주의적인 사고와 고정관념들을 깨뜨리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칠 절의 비유도 같은 의미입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포도주를 새로 만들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 포도주가 충분히 그 숙성될 때까지 계속해서 발효가 되면서 다량의 이제 가스가 발생해서 부풀어 오르게 되는데요. 이때 낡은 가죽 부대에 이 새 포도주를 넣게 되면 이미 낡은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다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 부풀어 가스 때문에 부풀어 오르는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부대도 버리게 되고 또 새 포도주 또한 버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어지는 말씀의 삼십팔 절의 말씀처럼 새 포도주는 신축성이 뛰어난 새 가죽 부대에 담았던 것입니다.
바로 이 비유 역시도 어, 앞선 삼십육 절의 새 옷의 조각과 낡은 옷의 비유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유대인들의 율법적인, 율법주의적인 전통, 그들의 인본주의적인 사고와 조화될 수 없다라는 의미에서 일맥상통하면서요, 그들의 전통으로, 너희들의 고정관념으로, 너희들의 그 가치로 예수님의 행위를 판단하지 말라라는 의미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전히 낡은 종교 형식과 또 전통에 얽매여 있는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의 그 어리석음과 그 노력과 그 고정관념, 그것들을 다 그만두고 새로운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새 부대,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시작된 새 시대는 그야말로 은혜의 시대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실패했던 원인은 그들이 그 은혜는 구하지 않고요, 여전히 자신들의 공로를 더 쌓고 그것을 자랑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그 행위, 자신의 행위에, 자신의 공로에 집중하다 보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은혜에서는 우리가 멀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종교적인 행위나 또한 그런 어떤 선행, 이런 것들이 전혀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궁극적인 이제 목적이 되는 순간, 그것으로 인하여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되고 또 은혜에서 떨어지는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끝까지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은혜를 구하는 자들은 자신이 죄인이며 무능한 자임을 알고 겸손하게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찾는 자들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된 그 새로운 시대, 그 안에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때 그 복음 안에서 그 복음으로 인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 복음에 합당한 삶, 그 복음의 기준에 알맞은 원리를 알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혹여 우리 안에 여전히 내 생각과 고정관념과 또 전통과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안일한 모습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복음으로 꼭 그 복음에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동부의 새벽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